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엑스페릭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엑스페릭스. 자, 지금 상한가에 가 있죠. 자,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밑바닥권에서 너무나 좋은 자리에서 이렇게 상한가를 보내줬습니다. 자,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 자, 거기에 대한 이유 한번 말씀드리고 차트 수급적인 부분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엑스페릭스. 자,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다름 아닌 정치 테마주로 지금 엮여버렸죠. 자, 정치 테마주로 엮여가지고 이렇게 날아갈 줄이야. 역시 세력이 재료를 발굴해가지고 어떻게든 엮어대는 모습은 정말 대단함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갔는지 한번 보시자면, 자, 이런 뉴스가 떴거든요. 어떤 뉴스가 떴습니까? 자, 엑스페릭스 한동훈 이민정책 법무부 출입국 관리 솔루션 시장 점유율 1위다라는 거예요. 즉, 엑스페릭스가 현재 자동 출입국 관리, 그리고 비자 여권 관리, 그리고 디지털 신분증 발급 등 이런 곳에 사용되는 여권 판독기에 대해서 지금 지문 스캐너, 인감 스캐너들을 공급해가지고 지금 글로벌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다 이거죠. 자, 아무래도 이제 외국인들을 많이 들여오기로 결정을 했잖아요. 이제 인력난이 정말 심각화되고 좀 더 구체화되고 있으니까, 자, 우리나라도 다른 나라처럼 이제 외국인에 대한 인력 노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먼저 나선 겁니다. 16만 명 정도로 역대급 최대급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많은 인원이 들어오게 되면 우리나라의 각종 사회 문제도 반드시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뭐 이제 범죄도 될 수 있겠고요. 종교 문제도 될 수 있겠고, 다양하게 문제가 많아지기 때문에 철저하게 불법 체류자에 대한 관리 감독이 확실하게 되지 않으면 우리나라 국민들께서 많은 피해를 입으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하자라는 측면에서 무조건 추진하겠다고 하는 거고, 하지만 인구가 소멸하고 있습니다. 인구가 정말 많이 소멸하고 있고, 지금 길거리만 나가셔도 여러분들께서도 피부에 많이 와 닿으실 거예요. 물론 코로나 때문에 많이 집에 있는 습관이 조금 활성화됐다 하더라도 20대 분들이 정말 확 줄었다는 걸 저는 좀 많이 실감하거든요. 저희 때만 하더라도 조금 축제나 이런 현장들 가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요즘 축제 현장이라든가 공연 현장 봤을 때 사람 많다고 하는데요. 글쎄요, 그 정도 많은 게 저희 때 많을 때와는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라나는 저희 자녀들, 이 자녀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정말 인구 문제는 심각하게 다가올 것 같은데요. 그에 앞서 현재 로봇도 있고 여러 가지 AI도 있겠지만 당장에 이런 것들이 현재 노동력 부족을 바로 즉각적으로 해결해 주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민을 통해서, 그래서 외국인 노동력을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가장 쉽고 빠른 길이다. 독일이라든가 다른 유럽 국가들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들여오는 건데, 자, 얘기가 좀 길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동훈 장관이 지금 메인으로 반드시 지금 이민관리국을 설립을 해서 추진하겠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한동훈 정치 테마주 중에서 인맥주가 아닌 정책주 쪽으로 지금 치고 나가는 겁니다. 바닥권에서 이렇게 정치 테마주 정책주로 확실하게 눈에 띄면서 날아가는 모습이다 보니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주봉 차트, 월봉 차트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바닥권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그리고 고가권에서 무상증자 때려주면서 계속해서 하락 추세 단 한 번도 깨지 못하고 있다가 바닥권에서 조금 횡보하고 있었는데, 자, 지금 최근에 바로 지금 바닥권에서 정치권 이슈 달고 올라가면서 역대급에 준하는 거래량 지금 터뜨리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번 주 아직 마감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거래량 상당히 터진 모습, 내일 상한가 다음 날이다 보니 다시 한번 또 기대가 되는데, 이러한 주봉상 60선까지 터치해주는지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처음 상장한 요 라인대 매물대를 강력하게 소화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길 뚫어준다면 당장에는 요 구간은 지금 매물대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 구간까지 어떻게 올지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런 구간들만 잘만 소화된다고 하면 정책 관련주들 기본적으로 탄력 붙으면 5배에서 10배씩은 그냥 갑니다. 자, 애니 능률 한번 보실게요. 애니 능률 한번 보시면 이때 보이십니까? 이때. 자, 윤석열 관련 교육주로 묶여가지고 바닥권에 3,000원대, 3,000원짜리가 얼마까지 갔죠? 30,000원까지 10배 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물론 엑스페릭스 이번에 총선입니다. 총선. 대선이 아니고 총선인 만큼 그 흐름이 조금 약해질 수는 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대선 주자까지도 볼 수 있는 한동훈 장관의 정책주 초입인 만큼 우리가 눈여겨 지켜보시고 반드시 장기 투자 관점도 한번 지켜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수급은 어떻게 되나? 자, 그런 부분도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영상 마저 설명드릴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계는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히든 부탁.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이렇게 사고 그 외인 쪽에서 적당히 팔고 기관 금투 쪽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 묵혀왔던 밑에 물량들 지금 싹 다 팔고 있죠. 자, 기타 법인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줄기차게 물량 많이 팔아대고 있어요. 왜? 무상증자를 통해서 물량을 최대한 많이 확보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조금 가벼워져야, 조금은 털어줘야 나중에 추가적으로 물량 또 받아가지고 위쪽으로 올릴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세력이 정말 계획을 많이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라고 준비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왜? 무상증자를 통해서 지금 주식수를 굉장히 많이 확보한 상태, 밑에서 지금 다시 한번 거래량 터뜨려주면서 밑에서 다시 한번 쫙 모아주고 있었는데 이제 많아진 이 수량을 위쪽까지 올려준다면 얼마의 수익을 거둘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주가의 향방이 위쪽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거의 세력 입장에서는 거의 따블, 따따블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력 입장에서도 올릴 의지가 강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시작이라서 쭉쭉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말씀드리지만, 하지만 바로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최근에 이렇게 확 떨어진 이러한 구간대에 지금 매물대도 남아있고요. 이러한 1년선, 그리고 60선, 이동평균선 뿐만이 아니라 의문도 강력하게 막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물대 소화가 우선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죠. 자, 그러한 부분들 우리가 지켜보면서 충분히 눌렸을 때 들어가지 않으면 이런 윗꼬리 갭 뜨고 밀어버리고 갭 뜨고 밀어버리고, 자, 갭 뜨고 또다시 이렇게 밀어버리고, 자, 이런 거 한 두 번만 맞으면 바로 계좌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철저하게 눌렸을 때 잘 들어가야겠는데요. 자, 그런 타이밍들, 그런 매수 타점들, 매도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